들어오는데 이게, 이게, 이게 하는 거는 이게 녹이 껴갖고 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이게, 이게 덜렁덜렁해서 그러는 거죠. 이거는 이게 이거는 못 잡겠는데 이거 내가 내가 도저히 고칠 수가 없어.
예.
이걸 풀어가지고 좀 하셔야겠는데 이거 내가 아, 좋은 것 같은데 요거는 <laughs> 요건 안 되겠습니다. 제 실력이 안 되겠습니다. 이거는 풀어야겠습니다. 이걸 갖다 수전을 이걸 떼가지고 떼, 떼가지고 다시 근본적으로 하셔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세면대 수전인데 손잡이가 안 됩니다. 딱딱하게. 관리실에서도 손잡이 고정을 해줬는데 안 된다고 하네요. 이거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하부 쪽을 보면 여기 밸브가 두 개 있습니다. 밸브를 잠그고 아이고, 물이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어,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이쪽 냉수, 온수 부분 밸브를, 너트를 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가닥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물이 흐를 수도 있으니까 네, 걸레 같은 거 하나 받쳐두시고요. 자, 이걸 풀었으면 여기 안쪽으로 보면 네, 여기 너트가 두 개 있습니다. 여기 요거를 풀어주시면 수전 철거가 완료됩니다. 요거는 공간이 매우 좁기 때문에 몽키 스패너로는 힘들고, 음, 이런 복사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조금 더 쉽게 철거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너트 두 개를 풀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당기면 빠집니다. 이렇게 다 빠졌고요. 그 위쪽에서 얘를 잡아 올리시면 요거 깨질 수, 세면대가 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세면대 수전 철거는 끝났습니다. 자, 새로 설치할 제품은 대림 도비도스 제품이고요. 보시면 피엘 육공일이 모델이고요. 어, 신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 되게 묵직하고 내구성이 좋은 제품입니다.
네, 설치하기 전에 구성품 확인이 꼭 필요하고요. 어, 고무 와셔, 어, 플라스틱 와셔, 여기 고정 너트 두 개, 그리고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여기 고무 패킹 두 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요거 확인 안 하시면 나중에 설치하고 물이 셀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설치를 해볼 건데요. 요 고무 패킹을 먼저 호스에 통과시켜서 여기 수전 아래쪽 부분에 위치하도록 하고요. 수전을 가지고 여기 구멍에 한 가닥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한 가닥씩 넣어야 됩니다. 두 가닥 한 번에 잘 안 들어갑니다. 네, 고무 패킹 위치는 잘 잡아서 설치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요 플라스틱 와셔와 고정 너트를 이용해서 수전을 고정시켜 줄 건데, 여기 두 개의 구멍에 여기 안쪽 네, 볼트 나사, 나사산 두, 가, 두 가닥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서 고정 너트로 튼튼하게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안쪽에서 고정 너트로 튼튼하게 고정해 놨고요. 이쪽에 완전하게 고정하기 전에 수전 위치를 방향을 잘 잡아서 고정시켜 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지 잘 확인하시고요. 다음으로 자, 온수랑 냉수 호스를 여기 앵글 밸브에 연결해 주면 됩니다. 보통 왼쪽이 온수고요. 오른쪽이 냉수니까 이렇게 맞춰서 연결하면 됩니다. 호스에 이렇게 색깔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냉수는 파란색, 온수는 빨간색. 이렇게 냉수, 온수 연결 다 했고요. 그 다음 밸브를 다시 열어주겠습니다. 자, 주의하실 점이 여기서 열어주시고 여기 체결 부위에 누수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시고요. 이쪽도 마찬가지. 그리고 밸브 쪽도 오래되면 여기 안쪽에서 누수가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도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물이 새는 데가 없으면 이렇게 작동해 보시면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냉수, 온수 다 잘 나온지 확인하시고요.